십자가 나의 주님 달리셔서 울부짖는 십자가 고통과 공포로 달리던 십자가, 십자가 앞에서 나는 무릎 꿇었고 십자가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네. 주님 달린 십자가 나를 울린 십자가 기쁨과 평화를 짊어진 십자가.
혹시 떡을 받지 못하신 분들이 있으면 손을 들어주시면 추가로 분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떡 받으셨지요? 이제 떡을 앞으로 이렇게 높이 쳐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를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이 떡은 나를 위하여 찢기신 예수님의 몸입니다. 주님을 기억하겠습니다. 주님을 자랑하겠습니다. 주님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드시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여러분들에게 분잔 되실 때에도 동일한 방법입니다. 드시지 마시고 쏟아지지 않게 앞에다 잘 놓으시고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공동으로 고백한 다음에 함께 드시겠습니다. 아멘. 십자가의 보혈, 보혈의 은혜, 보혈의 능력을 믿습니다. 보혈의 우산으로 이 시간 덮어주옵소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예수의 보혈 부어주옵소서. 더러운 부분들이 보혈로 가려지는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보혈의 능력 가운데 자유함을 얻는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보혈 가운데, 보혈의 샘 가운데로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보혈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보혈의 능력이 육체적인 연약함 가운데서 능력으로 나타난 시간 되게 하시고 치유의 시간 되게 하시고 회복의 시간이 되어지게 하시고 주님과의 연합을 몸으로 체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보혈이 필요합니다. 주의 백성들에게 보혈이 필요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분들 성찬 보혈을 통해서.